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세계에서 가장 고급스러운 중형 세단입니다. 풍부한 옵션과 함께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실키로수가 64,100km밖에 안 되는 최상급 컨디션 벤츠 E300 아방가르드를 2,990만원에 저렴하게 소개합니다. 보시죠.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독일 3대 명차 중에 프리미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의 주력 세단 E클래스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풍부한 옵션 자랑하는 300 아방가르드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2019년 1월에 태어났고요. 키로수가 대박입니다. 64,100km, 1년에 10,000km도 주행을 안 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왓차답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칼라죠. 미네랄 화이트라는 명칭을 쓰는 아주 예쁜 진주색 바디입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랐기 때문에 반사가 안 돼서 잘 안 보이시는데, 현장에서 보시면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고요. 전면부에 아주 미세한 모래 튀는 적, 붓터치 하나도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full LED 램프가 담겨져 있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빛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자, 라디에이터 그릴이 이제 아방가르드 모델이기 때문에 이 센터에 큰 삼각별, 굉장히 스포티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특징이죠. 디자인적으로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사용감도 하나도 없습니다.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도 없습니다. 자, 오늘도 두 대, 어제도 한 대, 계속 비대면으로 이렇게 출고가 되고 있는데, 왓차 영상 보시고 이렇게 비대면 이용해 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차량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타이어 좋습니다. 80% 이상 남아있고요. 휠도 E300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굉장히 큰 투톤 알로이 휠. 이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사용감도 하나도 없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붓터치, 아주 미세한 것까지 하나도 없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물리 버튼이 없죠. 자, 손을 집어넣으면 문이 열리고요. 지문만 살짝 대주시면 문이 잠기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져 있어요. 자, 썬팅 상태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그냥 새 겁니다. 완전 A급이고요. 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잘 되어져 있습니다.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검정색과 메탈의 콤비 조화. 거기다가 이 벤츠는 이 면발광의 이 ambient light가 굉장히 두껍죠. 칼라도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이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되어져 있고, 자, 전동 시트 전부 다 문에서 조절하시고요. 자, 요거는 열선 시트가 되어져 있는데 이 옆에 있는 버튼은 워킹 디바이스예요. 여기를 눌러주시고 이걸 움직이시면 조수석이 움직입니다. 조수석에서 여자친구나 와이프들 이렇게 주무시고 그러면 이걸로 싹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좋습니다. 자, 각종 램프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 잘 되어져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주름도 없죠. 전 차주님이 키로수가 짧은 것도 있지만 전 차주님이 애지중지 아주 깨끗하게 사용을 잘 하셨습니다. 아, 다음에 구매하시는 고객님한테 굉장히 특혜죠, 이런 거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하나도 없이 완전 A급. 좋습니다. 뒷 타이어 4짝은 이번에 3개 다 바꾸신 것 같아요. 제가 보수적으로 말씀드려서 80%, 90% 말씀드리는데 그냥 거의 새 겁니다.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 구입하실 때 또 타이어 제일 먼저 돈 들어가는 부분이잖아요. 예, 타이어값 벌으셨어요. 자, 썬팅 완전히 A급이고요. 자, 이제 V쿨이죠. 굉장히 고가의 필름입니다. 이 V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글라스, 자외선을 차단하는 선글라스, 명품 선글라스를 만든 그런 회사예요. 거기서 나온 필름이니까 비싸지만 굉장히 좋겠죠. 자, 리어 램프.
트렁크, 범퍼 하단 부위까지 아주 가까이서 다 보여드릴게요. 완전 무결점 벤츠 E300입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내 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아, 어우, 힘이 좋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확 열려서. 자, 중형 세단답게 트렁크 공간 굉장히 크고요. 사용감 같이 봐주세요. 기가 막힙니다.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이 곳곳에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 계속 넘어가는데 이 PPF 필름이 역대급으로 굉장히 많이 발라져 있습니다. 굉장히 고가인 거 아시죠? 이 전 차주님이 이게 상처가 날 만한 부위에는 이렇게 아껴서 타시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다 우리 고객님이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외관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사용감이 하나도 없어요. 타이어 새 거고요. 휠도 거의 새 겁니다. 좋습니다. 자, 우측 썬팅. 자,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하나도 없죠. 완전 A급이고요. 반반사 필름이에요. 자, 첫 번째 공지입니다, 고객님들. 이쪽에 아주 미세하게 보이시나요? 조그맣게 점 하나가 딱 있어요. 그런 것까지 알려드릴 정도로 제가 유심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 정도입니다. 또 문콕 자국, 돌진 자국 이런 것도 하나도 없고요. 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저 같아도 주차를 해놓고 문 열 때 옆에 벤츠, BMW 이런 거 있으면 저도 문 세게 안 열거든요. 이게 수리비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이 수입차들이 깨끗합니다. 자, 완전 무결점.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타이어 상태, 휠 상태 다 A급이에요. 자, 요거라도 좀 보여드릴까요? 이게 보이나요 혹시? 아닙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 그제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키로수가 짧다고 해서 모든 차가 이렇게 완벽히 관리 상태가 좋은 건 아닙니다. 이 전 차주님의 성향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데 이 차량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문콕 자국, 도팅 자국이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결점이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그냥 비대면으로 받아보세요. 100% 똑같습니다. 제가 책임질게요. 실내 들어가서 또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 300 아방가르드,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역시 가솔린 차량답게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조용한데 이 강한 힘까지 느껴지는 그런 느낌의 엔진 사운드예요. 뭐 당연히 떨림이나 뭐 이런 것들은 하나도 없죠. 자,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부분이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컬러 TFT LCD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 이렇게 슈퍼비전 계기판이 아주 입체감 있게 세련되게 연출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뭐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까지도 이 전 차주님이 너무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놓으셨고요. 지금 제가 밝게 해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보시다시피 너무 깨끗합니다. 자, 왼쪽에는 이 클러스터와 이제 반자율주행이죠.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잘 되어져 있고요. 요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swipe 기능의 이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자, 같이 보여주시면 이렇게 지문으로 운전하시면서 지문으로 이렇게 살짝 살짝만 옮겨주시면서 한번 눌러주시면 이게 세팅이 되게끔 굉장히 편리하고 아주 좋은 기능이죠. 이거 벤츠에서 특허내서 지금 현재 벤츠에서만 쓰고 있는 이 기능인데 굉장히 편리하고 좋습니다. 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측에는 마찬가지로 이 모니터를 조절할 수 있는 swipe 방식의 컨트롤러 뿐만 아니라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이 핸들 리모컨 안에서 굉장히 많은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운전하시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10.25인치 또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 이게 지금 장갑을 끼고 이게 해도 될 정도로 굉장히 성능이 좋죠. 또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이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많습니다. 이 차량에 들어가시면 이 차에 관련된 모든 기능들, 뭐 밖에 라이트부터 시작해서 시트 포지션, 이 뭐 드라이브 모드, 다양한 이 메뉴들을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는 거예요. 이 운전하시는 분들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스타일에 맞춰갖고 또 세팅을 해놓으시면 안전하고 편리한 그런 요소들이 많습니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화면이 크기 때문에 굉장히 직관성이 엄청 좋죠. 자, 이 가이드라인도 굉장히 친절하게 잘 되어 있고, 보시면 뭐 후방 카메라뿐만 아니라 전방 감지 센서, 후방 감지 센서까지도 전부 다 눈을 보면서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주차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안전하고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지금 아까 왓차 간판 그걸 인식해서 이렇게 깜빡깜빡거리고 있죠. 성능이 되게 좋습니다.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사용감 그리고 디자인, 제 눈에 조그만 거라도 보이는 거 있으면 다 고지해 드릴게요. 자, 이 벤츠의 시그니처죠. 이 4구에 이렇게 송풍구가 굉장히 좀 세련되게 연출해주고 있고요. 그 밑으로 공조 시스템도 전부 다 이게 사용하시기가 가장 편리합니다. 온도를 올릴 때는 올리고요. 바람 세기 올릴 때 올리고 내릴 때 내리시면 돼요. 왠지 편안하죠. 디자인도 이 검정색 하이 글로시와 메탈의 콤비 조화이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입니다. 자, 고급차의 상징인 벤츠 아날로그 시계가 되어져 있고요. 또 열어보시면 컵홀더와 함께 수납 공간, 또 USB 단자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자, 기어박스 쪽에는 드라이브 모드도 마찬가지로 위아래로 올리고 내리는 방식이에요. 자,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stop and go, 또 모니터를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방식의 컨트롤러. 이 위에도 받침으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이 위에 자체도 컨트롤러입니다. 요렇게 컨트롤 하시면서 눌러주시면 선택이 돼요. 굉장히 편리하죠. 자, 미디어를 조절할 수 있는 간단한 버튼들 되어져 있고요. 고급차답게 양문형 콘솔 박스 사용감 없이 아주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우측 시트도 보시면 새 거예요, 고객님들. 주름도 없죠, 완전히. 탐납니다. 이 차량 신차에서 지금 50%도 넘게 감가가 된 차량이거든요. 이 짧은 키로수에 완전 무사고에 항상 이런 차만 리뷰했으면 좋겠습니다. 고객님 이거 구입하러 오시면 고객님도 기분 되게 좋으실 거예요. 너무 좋죠. 자, 전면 썬팅. 자, 벤츠 전용 블랙박스. 아주 부족함 없이 다 되어져 있고요. 자, 이 수입차 같은 경우는 국산차와 틀리게 이 썬루프가 기본 사양이죠. 추가 옵션이 아니고 튕김 현상, 버벅임, 잡음 1차 없습니다. 자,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까지도 완벽합니다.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E300 아방가르드, 저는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자, 낮인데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굉장히 두꺼워가지고 아주 예쁜데 이 야간에는 너무너무 예쁘겠죠. 이 칼라도 지금 계속 리뷰하는 동안 계속 지 혼자 바뀌고 있습니다. 자, 열선 시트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도 보시면 이 연식에 이 키로수에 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중고차 다 갖다 놔도 얘는 1등 할 것 같아요. 이 검정색이기 때문에 작은 흠집 같은 거 있으면 잘 보일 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입니다. 너무 좋죠. 자, 여기 센터에는 2열 승객들 찬바람, 따뜻한 바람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에어 벤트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팔걸이와 함께 돌출형 컵 홀더, 2열 승객들도 이게 불편함 없이 다 잘 되어져 있고, 당연히 착좌감은 뭐 중형 세단이잖아요. 그 벤츠고 가죽이 또 새 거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편안합니다. 헤드룸, legroom 공간도 성인이 앉았을 때 전혀 뭐 이렇게 좁다는 느낌 하나도 안 받을 정도로 여유로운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뭐 부족함이 없습니다. 지금 시동을 걸어놓고 리뷰하고 있는 중인데 시동이 전혀 안 걸려 있는 것 같아요. 차량 컨디션 아주 역대급입니다. 이 차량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신차 가격에서 반값도 안 되는 아주 좋은 금액이에요. 밖에 나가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E300 아방가르드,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너무 좋죠. 아주 인기가 좋은 화이트 바디에 스포티한 아방가르드에 풍부한 옵션에 짧은 키로수에 너무 좋은 상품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6,330만 원에 굉장히 고가에 출고됐던 벤츠 E클래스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는 이 좋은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2,990만 원, 2,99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3천만 원 정도에서 이런 준대형 세단, 뭐 그랜저가 있고 K7이 있겠죠. 이런 거랑 같은 이제 상품을 구입할 수 있는 금액대인데, 자, 같은 금액으로 이 벤츠의 또 이 기능과 감성, 성능, 하차감, 승차감 경험해 보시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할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